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금 입양하세요에서 투석기 유모차로를 그거 하고 있어요.
뭐?
이벤트 하고 있는데 근데 한 명밖에 못 해갖고
여러분이 알아서 해보겠습니다.
<laughs>
안녕히 가세요, 여러분.
댓글에 어, 어
시청하고 싶은 여러분들은 시청해주세요. 딱 한 명만.
구독 안, 안 한 분들은 구독해주시고 어, 댓글에 자기 로블록스 닉네임을 적어주시고 적어주시면은 제가 어떻게든 친추해갖, 친추해갖고 딱, 어, 대충 댓글 들어온 다음날 세 시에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. <laughs> 자, 그럼 여기서 안녕. 그럼 일 분은 넘겨야지.
맞아. 깔깔, 껄껄, 깔깔, 껄.
자, 투석기 유모차는 그거예요. 이, 이, 이건데, 네, 선착, 선착순으로 한 명이기 때문에, 어, 왜.
투석기로 된 유모차. 다 어딨어? 여러분이 알아서 해보세요. 바이바이.
선착순이에요. 이거 왜 나도 했는데 나는 안 주냐 이러지 마세요. 저는 한 개만 준다고 했습니다. 한 개.
한 명만 준다고 했어요.
네. 한, 한 명분, 한, 딱 한 명만. 자, 안녕.